명랑법사의 신인종 편 시작하겠습니다. 삼국유사 제오 권 신주 제육에 나오는 내용이다. 금강사본기를 살펴보면 이러한 기록이 있다. 법사가 신라에서 태어나서 당나라로 들어와 도를 배우고 돌아오는 길에 바다 용의 청에 따라 용궁에 들어가 비법을 전하고 황금 천냥 천근이라고도 한다. 을 시주받아 땅 밑으로 몰래 와서 자기 집 우물 밑에서 솟아나왔다. 자기 집을 희사하여 절을 만들었고 용왕이 시주한 황금으로 탑과 불상을 장식하자 광채가 유달리 특이하였다. 그래서 절을 금강사라 하였다. 승전에서는 금우사라 했지만 잘못된 것이다. 법사의 이름은 명랑이고 자는 국육이며 신라의 사간제량의 아들이다. 어머니는 남간부인인데 법승랑이라고도 하며 소판무림의 딸 김시인이 즉 자장의 누이 동생이다. 제량에게는 아들 셋이 있었는데 맏아들은 국교대덕이고 다음은 의안대덕이며 법사는 막내 아들이다. 처음에 어머니가 꿈에 푸른색 구슬을 삼키고 임신을 하였다. 선덕왕 원년 서기 육백삼십이에 당나라에 들어갔다가 정관 구 년 을미 서기 육백삼십오에 돌아왔다. 총장 원년 무진 서기 육백육십팔에 당나라 장수 이적 이 대군을 거느리고 신라군과 합세하여 고구려를 멸망시켰다. 그 후 남은 군사가 백제에 머물면서 신라를 습격해 멸망시키려고 하였다. 신라 사람들이 이를 알아채고 군사를 내어 막았다. 당나라 고종이 이 말을 듣고는 크게 화를 내며 설방에게 명하여 군사를 일으켜 신라를 치려고 하였다. 문무왕이 이 소식을 듣고 걱정하며 법사를 청해 비법으로 이들을 물리치게 하였다. 이 일은 문무왕전에 실려있다. 이 일로 인해 명랑은 신인종 의시조가 되었다. 우리 고려 태조가 나라를 열 때 해적이 와서 소란을 일으킨 적이 있었다. 그래서 안예와 낭융의 후예인 광학과 대연의 두 고승을 청해 비법으로 진압하였다. 이것은 모두 명랑의 계통을 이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법사를 합하여 위로 용수에 이르기까지를 구조로 삼았다. 본절의 기록에는 세 명의 법사가 율조가 되었다고 하지만 자세하지 않다. 또 태조는 그들을 위해 현성사를 창건하여 종파의 근거지로 삼았다. 또 신라 서울 동남쪽 이십여 리에 원원사가 있는데 세상에서는 이렇게 전하였다. 안예 등 네대덕이 김유신, 김희원, 김술종 등과 함께 발원하여 창건한 것이다. 네대덕의 유골은 모두 절의 동쪽 봉우리에 묻었다. 그래서 사령산 조사암이라고 한다. 그러한 즉 네대덕은 모두 신라 시대의 고승이었다. 돌백사 주첩의 주각에 기록된 것을 살펴보면 이러하다. 경주 호장 거처 내 어머니는 아지녀이고 아지녀의 어머니는 명주녀이며 명주녀의 어머니는 정리녀인데 그 아들은 광학대덕과 대연삼중 우로 옛 이름은 선혜이다. 형제 두 사람이 모두 신인종에 들어갔다. 장흥 이 년 신묘 서기 구백삼십일에 태조를 따라 서울로 올라와 왕을 따라다니며 향을 피우고 수도하였다. 태조는 그 노고를 포상하여 두 사람의 부모 제사에 쓸 비용으로 전단 몇 결을 돌백사에 주었다고 한다. 그러한 즉 광학과 대연 두 사람은 태조를 따라 서울로 들어왔으며 안예법사 등은 김유신과 원원사를 창건한 사람이다.
그러나 광학 등 두 사람의 뼈를 여기에 모셨을 뿐이지 네 대덕이 모두 원원사를 창건했거나 모두 태조를 따라온 것은 아니니 자세히 살펴야 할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